뉴스엔 박수인 기자. 샤이니 온유가 4개월간 탄수화물을 끊었다고 밝혔다. 4월 12일 방송된 KBS 쿨 FM 이기광의 가요광장에는 샤이니 온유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방송은 이기광의 코로나19 자가진단 양성 반응으로 인해 양요섭이 대신 진행했다. 4개월간 탄수화물을 먹고 있지 않다는 온유는 그동안 고기를 많이 먹었고 야채도 조금씩 먹었다. 먹고 싶은 건 다 먹었는데 탄수화물만 안 먹은 거다. 간도 다 해먹었다. 탄수화물에 탄수화물인 음식이 있지 않나. 예를 들면 라면에 밥 말아먹기, 떡볶이, 짜장면 같은 건 한 번씩 먹고 싶긴 하더라. 활동이 끝나면 떡볶이가 먹고 싶다라면서도 제 몸에 필요한 건 아니니까라고 덤덤하게 말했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하는 정도다. 이어 요리를 좋아한다. 요즘에 레시피도 잘 나와 있고 하니까라며 생선 손질까지 잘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도구를 가지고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한다. 어릴 때부터 만들고 조립해보고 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 것 같다고 전했다. 뉴스엔 박수인 ABC 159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newsen@newsen.com copyright C 뉴스엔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 copyright C 뉴스엔 무단 전재 and 재배포 금지.